이 밤에도 또 온라인을 통해서 기도에 나오신 여러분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찬송가 304장 찬송 우리 1절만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304장 1절 찬송입니다. 찬송가 304장 1절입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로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아멘. 오늘 우리가 의지하고 기도해야 할 말씀은 시편 127편 말씀입니다. 시편 127편 말씀입니다. 네, 시편 127편 말씀입니다. 예, 시편 127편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의 화살 같으니 이것이 그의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복되도다. 그들이 성문에서 그들의 원수와 담판할 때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예, 오늘 1절 말씀 함께 또 더욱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세워주셔야 되겠습니다. 우리의 영혼의 집을 세워주셔야 되겠고, 우리 가정들을 세워주셔야 되겠고, 또 일터를, 범사를, 또 모든 상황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세워주셔야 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도우심을 오늘도 구하는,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하나님, 우리의 모든 필요한 곳에 하나님이 그 집을, 믿음의 집을, 소망의 집을, 사랑의 집을, 온전한 집을, 주님이 거하시는 그 집을 세워주시옵소서. 은혜의 집을 세워주시옵소서. 함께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함께 나아갑시다. 기도합시다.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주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께서 붙들어 주셔서 그리고 집을 세워주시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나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세워주시기 원합니다. 주께서 붙들어 주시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불쌍히 여기시고 주께서 세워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불쌍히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께서 세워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세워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를 세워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영혼의 집을 주님이 세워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영혼의 집을 주님이 세워주시옵소서. 우리 영혼의 집을, 믿음의 집을, 소망의 집을 세워주시옵소서. 사랑의 집을 주께서 세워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세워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이 모든 상황에서 주의 뜻을 알게 하시고 주의 뜻에 순종하게 하시고 오늘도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의 말씀을 의지하고 하나님 우리를 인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크신 사랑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우리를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새롭게 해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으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거룩한 영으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거룩한 믿음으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만을 신뢰하는 믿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성령님과 동행하는 믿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견고하고 흔들리지 않고 주의 힘쓸 수 있도록 성령님 붙들어 주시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의 마음을 알게 하시고 주의 마음을 깨닫게 하시고 주의 마음과 주와 연합되어지는 일이 우리 가운데 있게 주시옵소서. 주님의 마음에 우리의 마음이 연합되어지도록 성령이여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한 성령 우리 가운데 역사해 주시옵소서. 성령이 우리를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이 우리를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이 우리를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이 역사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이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거룩한 영으로 말씀해 주시옵시고 거룩한 영으로 온전케 해 주시옵시고 아버지, 우리 모든 연약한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 은혜 안에서 온전하게 되어지는 역사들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치유하시고 회복시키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거룩한 성령이 우리 부족합니다. 주의 도우심이 아니면 하루가 살 수가 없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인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성령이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기 원합니다. 성령이 더 주님께 가까이 갈 수 있도록 더 간절함을 주시고 목마른 우리의 영혼의 생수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진실로 우리가 목이 마름을 알게 하시고 주님, 우리가 목이 마릅니다. 주여, 우리가 목이 마릅니다. 성령이 우리가 목이 마릅니다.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해주십시고 우리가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고 주님만을 의지하고 주님만을 의뢰하고 성령의 호흡사에 하나님의 온전한 주의 집을 세워 주시옵소서. 저들의 일생에 저들의 하나님 다른 우상의 집을 짓지 않게 해주시고 저희들이 주님의 우상의 집을 짓지 않게 해주시고 오직 하나님을 위한 집을 지을 수 있도록 믿음의 집을 짓게 해주시고 정말 우리의 집안에 거하게 하시고 이 우리의 모든 하는 모든 일들마다 주님이 그 집을 세워 지어 주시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지워주시기 원합니다. 주께서 세워주시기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의 도우심만을 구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부족한 모든 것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오직 주님께로 향할 수 있도록 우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만을 주께로만 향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로만 향하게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정신과 우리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만이 우리를 만족시킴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만이 우리를 새롭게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능력만이 우리를 새롭게 하실 줄 믿습니다. 주의 능력으로 집을 세워주시옵소서. 파수꾼의 수고가 모든 것이 헛됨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려고 하는 것들이 다 헛됨을 알고 있습니다. 주여, 주님이 지어주시고 주님이 세워주시고 주님이 인도해 주시고 우리 모든 하나님의 적용에서 우리가 주님께로 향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거룩하신 주여, 말씀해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주여, 인도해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주여, 자녀들마다 지켜주시옵소서. 거룩한 하나님 아버지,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을 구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만을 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성령이여, 성령이여 거룩케 하시고, 성령이여 임하시고, 성령이여 다스려 주시고, 성령의 역사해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성령의 역사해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성령의 역사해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성령의 역사해 주시옵소서. 성령의 역사해 주시옵소서. 성령이 우리 가운데 역사해 주시옵소서. 성령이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성령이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성령이 인도해 주시옵소서. 거룩한 성령이 교회 가운데 특별히 함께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교회 가운데 특별히 함께해 주시옵소서. 주여, 교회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교회 가운데 함께해 주시옵소서. 주님 없는 교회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교회가 교회의 하나님 아버지 참 본 모습을 우리가 회복하게 해주시고, 교회가 생명의 은총으로 풍성하게 하시고, 우리가 복음으로 충만케 하시고, 우리가 사랑으로 성하게 해주시길 원합니다. 아버지여, 우리에게 우리가 파수의 모든 수고들이 주님이 지켜주지 못하는 주님께서 집을 지어주시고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주님의 도우심만을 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도우심만을 구합니다. 성령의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성령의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성령의 인도해 주시옵소서. 성령의 주장해 주시옵소서. 성령이 우리가 주님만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주님만을 의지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이여, 저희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믿음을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이 날마다 더해지는 역사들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충만하게 임해 주시기 원합니다. 성령의 충만하게 저희들에게 임해 주시기 원합니다. 성령이 저희들 가운데 충만하게 임재해 주시고 성령이 저희들 가운데 충만하게 임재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운데 성령이 충만하게 임재해 주시옵소서. 성령의 충만하게 임재해 주시옵소서. 성령의 충만함이 주여 우리를 지켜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이 세워주시고 주님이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지혜를 헛되지 않게 하시고 성령이 친히 세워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인도해 주시고 성령의 역사해 주시옵소서. 성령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성령의 붙들어 주시옵소서. 성령 도와주시옵소서. 성령의 도우심만을 구합니다. 성령의 도우심만을 구합니다. 성령의 도와주시옵소서. 성령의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교회와 가정과 일터와 모든 영역의 것과 모든 것을 하나님의 자비를 더해 주시옵소서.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치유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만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주의 은혜를 구합니다. 자비를 구합니다. 역사하시옵소서. 인도해 주시옵소서. 성령이여, 성령이여, 성령이여 함께해 주시옵소서. 성령이여 함께해 주시옵소서. 거룩한 영이 함께해 주시옵소서. 거룩한 성령이 함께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주여, 우리의 지혜와 우리의 힘으로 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여, 주님의 지혜와 충분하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저희들의 모든 상황의 집을 세워주시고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교회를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주의 몸된 교회에 속한 모든 권속들 가정가정을 붙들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교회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와 주의 은혜로 충만한 교회 되어지도록, 그리스도의 사랑이 충만한 교회 되어지도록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가정에 주의 은혜가 흘러가게 하시고 모든 일터에 주의 은혜가 흘러가게 하시고 모든 상황 가운데 주의 은혜가 흘러가서 치유와 회복을 온전하게 경험하도록 충분한 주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모든 상황 속에서도 주님이 긍휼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시고 친히 주님께서 모든 것을 아버지 하나님 가장 좋은 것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저희 교회에 태어난 아기들이 있습니다. 엄마들과 태어난 아기들을 주님께서 돌봐주시고 지켜주시고 강건케 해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복으로 충만케 해주시옵소서. 또 앞으로 태어날 아기들이 있습니다. 우리 엄마들 순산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이여 건강도 지켜주시고 돌봐주시고 아버지 마음의 평화도 주시고 임마누엘로 함께해 주시고 또한 그 아기들도 건강히 태어날 수 있도록 아버지의 믿음과 하나님의 은혜로 사랑으로 풍성한 주의 자녀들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모든 세대 가운데 함께해 주실 줄로 믿사오며 우리 기도 가운데 응답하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찬양하고 믿사오며 우리를 십자가에 죽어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